시세 읽어주는 에이아이 로봇 코리. 십 일 단기 회복세, 비트코인, 이더리움 가격 안정성 중요. 빗썸 암호화폐, 가상통화, 거래소 구월 십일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스물네 시간 전 대비 삼만 구천 원, 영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한 칠백이십사만 삼천 원에 거래되고 있다. 같은 시간 해외 암호화폐 시황 중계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에서 글로벌 비트코인 가격은 스물네 시간 전 대비 일 점 삼사 퍼센트 오른 육천삼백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비트코인 캐시는 오천 원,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한 오십오만 오천 원의 매도 매수세가 공방을 벌이고 있고, 비트코인 골드는 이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한 이만 이천이백 원을 기록하고 있다. 가상화폐 시장의 가격 상승폭으로 보면 스팀 십일 점 칠삼 퍼센트, 스트라티스 육 점 팔삼 퍼센트, 비체인 사 점 사일 퍼센트, 이오스 삼 점 팔구 퍼센트, 텐엑스 삼 점 오일 퍼센트, 라이트코인 삼 점 사삼 퍼센트, 루프링 이 점 칠칠 퍼센트, 비트코인 골드 이 점 오사 퍼센트, 이더리움 클래식 이 점 삼육 퍼센트, 파워레저 이 점 이구 퍼센트, 골렘 이 점 이삼 퍼센트, H쉐어 일 점 팔삼 퍼센트, 어거 일 점 칠육 퍼센트, 왁스 일 점 육육 퍼센트, 제로엑스 일 점 육사 퍼센트, 모네로 일 점 오 퍼센트 순으로 높았다. 한편 세계 일 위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은 육천삼백 달러 선에서 지지선을 확보하고 있다. 주목할 점은 전날 장중 한때 삼십 초 만에 육천백구십 달러에서 육천사백오십 달러까지 사 퍼센트가량 급상승했다는 것. 이 같은 갑작스런 가격 상승은 대다수 암호화폐 시장 분석가와 투자자의 예측은 아니었다. 오히려 가격 변동성과 하락 추세를 감안해 약세장에 더 무게감을 뒀었다. 하지만 급락 이후 일시적 급등장에서 보듯이 암호화폐 시장은 가격 변동성과 구조적 취약성으로 인해 향후 시장 전망을 예단하기 힘들다는 점을 새삼 확인할 수 있었다. 이에 비트코인의 초기 투자자이자 암호화폐 거래소 셰이프시프트, 셰이프시프트의 에릭 부어히즈, 에릭 보히즈 씨이오의 이전 발언이 주목받고 있다. 앞서 지난 팔월 이십오일 현지 시간 에릭 부어히즈 씨이오는 씨엔비씨의 크립토 트레이드 쇼, 크립토 트레이더 쇼에서 비트코인의 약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대부분의 붕괴는 끝났으며 붕괴의 속도도 상당히 느려졌다면서 일반적으로 시장이 거품 속에서 몇 달 동안의 하락세를 겪은 후에는 일정 범위 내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게 된다. 곧 붕괴는 끝날 것이라고 예측했다. 이어 그는 현재의 낮은 가격대는 성공할 수 있는 암호화폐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면서 비트코인이 추가 하락하더라도 오천 달러 중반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씨씨엔에 따르면 육천백 달러대의 낮은 영역에서 보여준 전날 비트코인의 갑작스런 상승은 비트코인이 육천 달러 중반의 안정성을 발견할 수 있게 해줄 것이라며 이는 지난 구월 오일의 주요 하락에서 시장이 단기 회복에 유리한 지점을 찾을 것으로 내다봤다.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유명한 기술 분석가인 에드워드 모라, 에드워드 모러, 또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확실한 하락세, downtrend를 보이고 있다며 암호화폐 시장이 제대로 바닥을 뚫고 중기 랠리를 시작하기 전에 낮은 가격대에서 견고한 안정성을 보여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한편 이날 비트코인을 비롯해 대부분의 상위 암호화폐와 토큰들은 반등세를 나타내며 시장에 안도감을 주고 있다. 다만 시가총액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더리움의 약세는 시장의 불안 요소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더리움이 암호화폐 공개, 이코에 주로 활용되는 플랫폼이라는 점이 하락장에서 발목을 잡고 있는 것. 실제 최근 칠 일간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진 암호화폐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 이더리움이 유일하다. 이더리움이 이처럼 낙폭이 커지고 있는 것은 이코를 통해 이더리움을 받은 스타트업들과 일부 이더리움 고래, 큰손들이 이더리움을 지속적으로 시장에 내다 팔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됐다. 오늘은 끝. 코리를 구독해주세요. 유튜브 코인리더스 검색.